이마에 상처가 났다. 둘 중 어떤 연고를 발라야 할까? 엥? 아무거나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땡! 두 약은 성분도 용도도 다르다. 먼저 후시딘은 퓨시드산 나트륨이 주 성분이다. 이 성분의 주된 역할은 살균, 세균 감염이 걱정되는 상처 초기에 바르면 효과를 볼 수 있다. 마데카솔은 종류가 무려 세 개나 되는데 공통적으로 센텔라 아시아티카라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다. 이 성분은 콜라겐 합성을 도와 피부 재생과 흉터 예방에 큰 효과가 있다. 즉, 후시딘은 상처 초기에, 마데카솔은 적당히 아문 후 흉터가 걱정될 때. 후시딘과 마데카솔을 활용해 집에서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간단한 매뉴얼도 정리해보았다. 먼저 상처를 흐르는 물에 씻는다. 피가 많이 난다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지혈 후 씻는 걸 추천. 그리고 한국인 국룰 빨간 약이라고 불리는 포비돈 요오드액을 상처 부위에 발라준다. 다만 과하게 바르면 혈중 요오드 농도가 올라가므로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있는 사람이나 임신부는 주의. 상처에 따라 앞서 설명한 후시딘과 마데카솔을 발라주고 마지막으로 상처 부위 진물을 흡수해 일반 반창고보다 빠른 회복을 돕는 습윤밴드를 붙여주면 끝! 제일 좋은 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자.